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 이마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종목명과 매수가를 알려주시면은 대응 방안 분석해 드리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마트가 현재 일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현재가가 십일만 칠천 원에 이렇게 지금 주가의 위치를 하고 있는데, 어, 이마트가 단기적으로 좀 주가가 많이 빠졌죠. 지금 보시면은, 어, 자, 여기 십팔만 원 정도 자리까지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어, 쌍봉을 찍고, 이렇게 쌍봉을 찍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단기적으로, 어, 하락 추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는 아마 요 당시에, 어, 자사주 매입이 좀 들어갔던 것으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아마 주가가 이마트가 계속 빠지면서, 어, 이제 회사 측에서 자사주를 매입을 했고, 그에 따른, 어, 주가 대응 방안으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올랐고요. 결국에 이제 이마트 같은 경우는 이제 유통 관련주잖아요. 자, 유통 관련주인데 지금 이제 코로나 이슈가 뭐 완벽하게 해제된 것은 아니지만, 끝나진 않았지만, 어, 뭐 사회적 거리두기에도 해제를 했고, 뭐 사람들 이제 인식 자체가 조금 이제 많이 느슨해져 있잖아요, 코로나가. 어, 그러면서 이제 외부로 많이 나가게 되죠. 특히 이제 이마트 같은 경우는, 어, 대형마트 중심으로, 어, 쇼핑 쪽, 어, 관련으로 사업에 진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외부 쇼핑이라든지, 어, 사람들이 이제 외부 활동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에 따른 매출이 많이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뭐 요런 얘기가 조금 나오고 있는데, 자, 뉴스를 찾아보니까 최근에 월마트 쪽에서 실적 관련으로 인해서, 어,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나면서, 어, 미국 증시를 끌어내렸죠. 어, 그러면서 이제 좀 충격을 받았었는데, 어, 이마트도 같은 유통 관련 주다 보니까 한국의 유통주도 휘청거리는 것이 아니냐, 이런 뉴스가 좀 나오고 있고요. 자, 실적 악화의 주된 원인으로 보는 것은 인플레이션이라고 보고 있어요. 결국 이제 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서, 어, 순이익이, 어, 떨어지고, 어, 전년 대비해서 오십일 퍼센트를 감소한, 자, 월마트의 실적이 나왔는데, 당시에 뉴욕 증시가 굉장히 많이 크게 하락을 했던 이런 모습이 보여주었습니다.
자, 증권사에서는 이마트에 대한 단기 반등은 좀 어렵다라고 보여지고 뭐 목표가를 줄 하향하면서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마트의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뭐 수급도 그렇게, 어, 썩 좋지 않은 편입니다. 기관 쪽에서 연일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고, 특히 연기금에서도 연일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이마트 관련은, 어, 대형주다 보니까 수급을, 어, 잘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외국인이나 기관 쪽에서 수급이 좀 들어와야 주가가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개인 쪽만 이렇게 연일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급 상황에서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수급이 다시 좀 돌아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마트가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 매출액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뭐 첫 칠조 원대를 달성을 하면서, 어, G마켓 효과라고 하죠. 이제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 온라인 마켓 시장을 이마트가, 어, 선점하려고 하고 있고, 또 스타벅스 관련한, 어, 매출액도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연간 매출액은 뭐 사상 최대 매출액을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영업이익이 굉장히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칠십이 퍼센트나 빠지면서 영업이익이 삼백사십사억 원인데, 지난해에 인수했던 뭐 G마켓 글로벌과 에스케이 컴퍼니들의 무형자산과 뭐 감가상각비라고 하니까 결국에 이제 돈을 많이 쓴 거겠죠. 저 번 돈보다 쓴 돈이 많아가지고 네, 영업이익이 감소하는 부분을, 어, 보여주었다. 하부, 하지만 이제 이 분기에는 뭐 좋은 실적을 낼 것이다, 이렇게, 어, 예측을 하고 있는데, 뭐 이후에 시장의 흐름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연간 매출액으로 보더라도 뭐 이마트가 꾸준하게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내고 있는 뭐 우량한 기업으로 좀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인플레이션이 늘어나고 미국 유통주가 폭락을 하면서 그에 따른 국내 유통주도, 어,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국내 유통주라고 하면은 뭐 대표적인 게 이마트, 또 롯데쇼핑이 있을 것 같고요. 또 미국에 상장했던 뭐 쿠팡, 또 온라인 쪽으로, 어, 많이 매출을 내고 있는 뭐 마켓컬리라든지 이베이 코리아 쪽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제 시장 경제가 둔화가 되고 나면은 국내 내수주 쪽으로 조금 몰리게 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국내 내수주 쪽에서도 뭐 이마트나 뭐 롯데쇼핑 이런 종목들을, 어, 싼 가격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접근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 상황은 좀 이렇고요. 어쨌든 뭐 이마트가 이 분기에 실적에 대한 부분에서 뭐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뭐 주가는 충분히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뭐 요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겠고, 자, 이마트가 이슈가 있는 것이 지금 에스에스지 닷컴이라고 하는 네, 온라인 쇼핑몰이 아이피오 상장을 예측하고 있는데, 네, 이천이십이 년도 어, 연말이라든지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상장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아이피오 쪽이 굉장히 좀 정체되어 있잖아요. 좀 얼어붙은 아이피오 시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워낙, 어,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으니까 뭐 대여 아이피오라고 알려져 있던 뭐 에스케이 쉴더스라든지 뭐 원스토어 등이 이제 아이피오 상장 처리를 하고 있어서 아마 에스케이 쪽도 처리한 이후에 뭐 다시 한번 어, 상장 시기를 잡겠지만 에스에스지 닷컴도 어, 상장에 대한 부분이 뭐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고, 이제 에스에스지 닷컴이 상장을 하게 되면은 그에 따른 뭐 이마트가, 어, 주가가 좀 더 하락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예측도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조금 흐름을 보게 되면서 이제 이마트하고 에스에스지 닷컴하고 좀 이렇게, 어, 상호 간의 공생관계가 들어가면서 뭐 온라인 쇼핑몰 쪽에 에스에스지 닷컴을 통해서, 어, 매출이 상승하고, 또 오프라인 쪽에서는 이마트 쪽에서 매출이 상승하는 요런 기대 효과를 좀 예측을 해볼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상장 쪽 주가의 흐름에서는 이마트에서는 꼭 호재만은 아니고 에스에스지 닷컴이 상장을 하게 되면, 어, 주가가 한번 출렁거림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마트의 일봉 차트 보도록 할게요. 뭐 기술적인 부분으로 본다라고 하면, 자, 이마트가 기존에 여기 이제 구만 칠천삼백 원, 네, 요 자리가, 어, 저점이잖아요. 여기가 이제 상장한 이후에, 어, 최저점을 찍고 나서 뭐 주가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어, 상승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이제 십만 원 부근까지 내려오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우리가 지금 십일만 육천 원인데 지금 자리에서 무리하게 매수를 하기보다는, 어, 대략 한 십만 원 정도 부근, 십만 원 부근에 내려오면 그때 한번 매수의 관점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일봉상에서 지지라인을 받는 요런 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어, 싸게 안전한 매수를 할 수 있는 장-, 발이라고 보여지고, 또 주가가 뭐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온다고 가정하면은 대략 한 십사만 원 정도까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마트를 접근한다고 하면, 어, 십삼만 오천 원에서 십사만 원 부근, 그리고 매수 같은 경우는 뭐 십만 원에서 한 구만 칠천 원 부근, 네, 요렇게, 어, 박스권을 잡고 나서, 어, 계획을 생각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뭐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마트에 평소에 관심이 있었고 뭐 국내 유통주 관련으로 매수가, 어, 생각을 해보시는 분들이라면 일단 일봉상에서의 지지라인이었던 요 십만 원짜리 부근에 매수를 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대략 한 십사만 원 정도 자리까지, 어, 올라온다면 매도의 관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다. 네, 그런 시나리오로 가정한다라고 하면 기대 수익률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보면서 이마트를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이마트의 뭐 가장 고점, 천정자리로 보여지는 자리는 삼십만 원인데요. 아무래도 삼십만 원짜리까지 주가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자, 월봉상에서 보여지는, 어, 위에 박스권 상단 대략 한 십팔만 원 정도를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뭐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십사만 원에서, 어, 일 차로 한번 수익 실현을 하고 주가가 위로 올라가면 십팔만 원 정도 자리에서 이 차로, 어, 매도를 하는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마트가 그래서 현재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뭐 요 직전 저점 자리였던 요 자리를 근거로 생각을 해서 접근한다고 하면 충분히 저점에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좋은 자리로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주봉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은, 어, 이마트의 추세는 이렇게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대형주를 매수를 하실 때는 제가 항상, 어, 추세를, 어, 따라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마트의 흐름이, 어, 상방으로 바뀌려고 하면 직전에 저점 라인이었던 요런 근거가 되는 지지라인들, 자, 여기 지지라인들에서 주가가 하락이 멈추고 여기서 이제 하락이 더 이상 뭐 내려가지 않고 하락이 멈춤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하락이 멈추면서 주가가, 어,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여기 삼각수렴, 네, 요 자리를 뚫어주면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우상향으로 틀어야만 직전에 고점 자리였던 요 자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주기가 일 년 주기인데요. 어, 아마도 이제 여기 일 년, 뭐 이 년 이렇게 잡은, 잡는다고 하면은 주가가, 어, 하락이 멈추는 자리가 뭐 올해 연말 정도까지 이어지고 내년 초 정도 되면은 주가가 이제 이렇게 상승하면서, 어, 직전에 언덕자리였던 여기 십팔만 원짜리까지 목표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만약에 여기 뭐 직전 저전, 저점이었던 요 구만 칠천 원짜리를 이탈하는 경우에는, 어, 손절로 대응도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직전에 저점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어, 지켜주면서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해야만, 어, 반등의 요소가 좀 나오고요. 직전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가 한번 계단식으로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요 구만 칠천 원짜리를 꼭 손절로 생각을 해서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마트 매매 어, 분석 정리를 해보면은, 자, 십만 원 부근에서 어, 매수의 관점으로 보셔도 좋다. 그리고 매도가 되는 시점은 일단 십사만 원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일 차 매도 하시고요. 만약에 주가가 한번 슈팅이 나오면서 크게 나간다라고 하면 이 차 매도는 여기 십팔만 원 정도 자리에서 이 차 매도하는 방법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저라면 단기적으로 뭐 접근한다고 하면 십사만 원짜리까지 해서 기대 수익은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어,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손절 같은 경우는 이게 구만 칠천삼백 원이 직전 저점 라인이니까, 자, 저점을 강하게 이탈한다라고 하면 네, 뒤도 돌아보지 말고 어, 짧게 손절로 대응하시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손절 금액은 짧게 치고 어, 수익은 더 높게 먹을 수 있는 전략으로 이마트 한번 접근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이마트가 물리신 사람도 지금 자리에서 막 들어가지 마시고, 자, 십만 원 부근이라든지 대략 한 구만 팔천 원 정도짜리까지 저점을 터치해 준다라 가정하면, 네, 요 구간에서 물타기를 하셔가지고 어, 단가를 좀 낮추신 다음에 주가 반등 나올 때 요 자리에서 탈출하는 방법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